잿빛 골짜기 숲이로군. 일만 년이 지났지만 나는 아직도 이 저주받은 장소를 기억한다. 이곳은 우리의 오랜 적, 나이트 엘프의 반신, 세나리우스의 계곡이지.
잘 알고 있군. 아키몬드님께서 칼림도어 침략 전에 세나리우스를 제거하라고 명하셨네.
놈을 다시 전투에서 마주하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지만 녀석은 아주 교활해서 모습을 거의 드러내지 않는다.
운명의 장난인지 자네의 애완 오크들이 최근에 이 숲을 파괴해서 세나리우스의 분노를 사고 있네. 아키몬드 군주님과 나는 오크들이 우리를 대신해서 세나리우스를 죽일 수 있다 믿고 있네.
오크들은 세나리우스의 적수가 되지 못할 텐데, 내 기억에 의하면 세나리우스의 힘은 상당했으니.
물론 그렇지만 자네의 힘 또한 강력하지. 오크들은 오래전에 맺은 피의 서약으로 아직 자네에게 결속되어 있네. 그들에게 다시 힘을 불어넣기만 하면 되지.
내게 대체 무슨 제안을 하는 건가, 공포의 군주.
자네의 불타는 피를 이 샘에 흘리게. 그러면 샘에 타락한 기운이 오크들을 유혹하여 이곳으로 이끌고 자네의 피를 다시 맛본 그들은 멈출 수 없게 될 걸세.